안녕하세요. 텅텅 튀는 여자 윤정숙과 함께하는 K-music 풍류아리랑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K-music이 아니고요. K 한글? 한글? K 한글?
한글?
한글이라고 해야 되나?
한글 추사체.
<laughs> 추사체.
서예.
이제 K-music이 아니고 추사체도 우리 전통이잖아요.
예. 그렇죠.
글씨 자체가.
예.
그러니까 K 추사체.
어,
한국의 추사체라는 게 이런 것이다 라는 거를 우리 세종시에 처음으로 제1회라고 알고 있어요. 이 추사체를 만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오늘 또 우리 세종 일보 편집국장님이신 우리 박승철 회장님과 또 우리 자, 또 여기 가운데 중앙에서 늘 제가 알기로는 대한걷기협회
예. 예.
사단법인 한국체육진흥회 걷기연맹.
체육진흥회 네, 격기연맹의 임병수 회장님을 모셨는데 오늘 또 두 분이 작품을 같이 출품을 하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예.
어떻게 해서 추사체를 만나게 됐는지 회장님부터.
그것은 내가 추사체를 만나게 된 동기가 그 안진경체를 쭉 회사와 행사를 하다가 이 글씨체가 그 안진경체는 이쁘장한 체인데 어느 날 어느 분이 책자를 줘서 봤더니 추사체 자체가 아주 힘이 있고 역동적이라 아, 나하고 맞겠구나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것도 혼자 하다가 우리 그 성기풍 스님 만나가지고 4년 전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죠.
와, 그 전부터 그러니까 한글에 대해서 그 붓글씨를 쓰고 계셨군요.
그렇죠?
저는 차를 좋아하신 줄 알았어.
아, 차도 좋아하죠.
차하고 막걸리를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아니 우리 그 회장님, 임병수 회장님은 차하고 막걸리를 좋아하시는 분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막걸리 좋아하고.
풍류를 좋아하시는 분이라 저하고 인연이 있었었는데 또 이렇게 붓글씨를 쓰시는 분이었다라고는 상상을 못했고, 네.
맞지. 아, 그런데 그 붓글씨를 하고 묵향, 또 보이찰, 또 침향, 그리고 이런 영상음악, 이 세 가지가 종합적으로 맞아야지만은 하고 싶은 마음이 쫙 올라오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연결시켜서 하게 됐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추사체를 하시는 분들은 묵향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하나의 수행과도 같은 그런 마음으로 글을 써야 이 추사체가 완성이 된다라고 저는 기억을 그렇게 예전에 어떤 선생님한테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 박승철 또 국장님께서는 이거 좋아하시고 <laughs> 또 이렇게 여러 활동을 또 세종에서 많이 하시고 나름대로의 삶의 고행도 있다라는 거를 제가 좀 이렇게 익히 좀 친분을 맺고 가다 보니까 알고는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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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렇게 지내왔죠. 예. 예. 네, 그렇죠. 예.
우리는 차라리 사실 형님 동생 했거든요. 형하고 동생하고 그랬는데 나는 형이 이런 추사체를 쓸 거라는 건 상상을 못했어.
그렇죠. 맞아요. 예.
언제 이렇게 글을 쓰시게 된 거예요, 도대체가?
저도 뭐 오래되진 않았는데, 예, 예, 한 4년 6개월 정도 됐는데, 사실 이 추사체라는 게 모든 서의 완결판이거든요, 이게.
와, 맞아. 이렇게 한번 들은 것 같아. 오, 어. 그쵸. 완결판은 어떻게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완성을 시키는데 힘이 있어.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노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름을 지은 곰탱이. 곰같이 계속 써야 됩니다, 이거는.
곰탱이. 아, 그래서 곰탱이 삼형제.
그래서 이름 곰탱이입니다, 저희가. 예.
그러면 사형제가 저예요?
그렇지.
아하, 오늘 공식적인 저의 곰탱이. 아, 그러니까 소리도 곰탱이처럼 해야 이 소리가 어느 정도 익어가는 것 같아요.
곰탱이. 음, 예.
이제 소리든 글이든 하나의 프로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전시장까지 이렇게 작품을 걸어놓을 정도고 저희가 무대에 쓸 정도면 이것도 하나의 일맥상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음, 음,
근데 두 분의 이 작품을 이렇게 쫙 보니까 뭉클해. 우리 그 박승철 그 국장님이 쓴 글을 보니까 뭉클하면서 뭐가 이게 끌어올리는 그런 느낌 있잖아.
아, 아, 음,
자기 그동안에 살아왔던 그 애환이나 외로움이나 누구한테 말로 표현하지 못했던 그런 감정들을 저 글로 표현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작품을 보는 순간 가슴이 좀 뭉클한 걸 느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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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오늘 이제 뭐 이렇게 작품을 또 완성을 시켜서 이제 작품 소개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좋죠.
네.
작품 뭐,
그러면 우리 또 그 임병수 회장님과 또 큰 곡, 작은 좀 어울린다.
예, 예. 큰 곡, 작은 곡, 작은 곡. 예, 요 막내분도 있는데 막내분은 이제 대구가 집이.
아, 집이 대구세요.
예,
그러면은 잠깐 자리를 옮겨서 우리가 그 추사체란 참, 아니, 작품을 보기 전에 추사체라는 게 어떤 거예요?
예,
그,
저는 행서, 예서, 뭐 이런 건 봤거든.
예.
근데 그 추사체라고 그러고 안지영체라고 하면 그 사람의 각자의 안지영체 체가 따로 있고, 우리 김 여사님 추사는 따로 있고, 그 뜻이 한 거고, 그 안에 아니 많이
응, 응. 아, 두 분의 체가 있군요.
책이 여러 책이 있죠.
체가 많이 여러 체가 있죠.
어?
여러 가지 책이
여러 체가 있어?
있는데 그 중에 글을 보면은 해서가 있고 행서 있고 전서 있고 추사가 있어요.
추사체 중에서도? 응, 그쵸.
거기서 우리가 지금 추사체에 우리가 지금 행서를 쓴 거예요, 지금.
응. 아, 추사체 행서. 아, 추사체에도 예서가 있고, 오, 나는 그냥 붓글씨 예서로만 들었지 추사체 예서 행서는 또 오늘 처음이네.
다
그러면 잠시 자리를 옮겨서 우리가 작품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여천 임병수 선생님의 작품 앞에 저희가 이렇게 딱 섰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우리 작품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서예 작품은 태웅 성철 스님의
오.
화두입니다.
어쩌, 이목구였죠, 이목구.
이목구, 이게 불시심, 불시물, 불시불, 시심마. 근데 이게 뭐냐면은 내가 지금 우리 곰탱이, 막내 곰탱이를 만나서 하는데 이 마음을 움직이는 게 내가 아바타가 움직이는 거냐, 뭐가 움직이는 거냐.
막내 곰탱이. 윤정수 작가의, 아바타가, 아, 여기서 또 아바타 나옵니다. <laughs>
누구냐, 이게 임병수가 있지만 거기에 내가 있고 나인 내가 있단 말이죠. 그거 뭐가 있단 말이지.
그렇죠.
그 이 목과 뭐냐 얘기를 얘기하는 건데, 그게 내가 얘기하는 그게 마음이냐, 아니면 물건이냐, 아니면 부처냐, 이게 무엇이냐라는 뜻입니다. 이게 화두.
아, 그래. 이목구. 저도 예전에 선방에 가서 가부좌 들고 하면서 어째서 뜰 앞에 좀 이렇게 쓸까라고 한 적은 있었지만 화두를 저한테는 정전 백수자하고 그 충주의 석종사에 계시는 해국스님이 저한테는 정전 백수자 화두를 주셨는데 이목구로 또 화두를 두신 적이 있으시군요.
해보세요. 이게 성철스님이 쓰신 백일법문에 나오는 중에 하나에 나온 거기 때문에 제가 좋아서 제가 불교 신자이기 때문에 앞으로 서예를 하더라도 불경으로 쓸 생각이에요.
아, 네. 네네네네. 네. 아, 네, 그러시군요.
이렇게 하고
역시 또 멋있습니다. 그러면 요 작품 한번.
여기까지만 해드릴게요.
네네. 요 작품, 예.
이거는 뭐냐면은 금강경에 나오는 32부에 나오는 사구게 중에 하나, 제5분 열이실견분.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 재상이 비상이면 즉견 여행이라.
계시어망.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그렇지 뭐냐면 여기 써 있지만은 이 온 세계의 무릇 형상 있는 것이 모두가 다 허망하다.
<laughs> 네. 다 맞습니다.
다 허망하다.
아,
만약 이 허망한 것을 알 것 같은 그 바로
열애고 행복이고 기쁨이다.
네.
이런 뜻입니다.
와. 예, 또 저 역시도 금강경 사구게가 너무 좋아서 제 한복의 그 작품에 범소유상 계시여망 약견재상이 편집견열애라 하고 야기색견아 이음생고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열애라 이렇게 저도 그렇게 치마폭에다 금강경 사구게를 써놓은 게 있습니다만 또 이렇게 일맥상통하네요. 또 이렇게 성불하십시오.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은 작품을 오늘 네 가지 이렇게 작품이 있어요. 여기 한번 보여주시면 저도 뭐 이거 작품도 굉장히 약간 근데 힘이 있으면서도 외모만큼이나 외모를 보시면 외유내강이라고 해야 되나요? 굉장히 부드러우신 것 같고 섬세하신 것 같으면서도 그 기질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약간의 여성스러움이 있는 듯 하면서도 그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이 그림.
그게 추사체의 핵심입니다.
제가 잘은 못 보지만. 그래요?
추사체가 역동적이고 힘이 있기 때문에 안진경체나 왕희체보다도 우리나라에서도 김병희 선생님이 글이 최고 치는 거예요. 힘이 있는 거예요. 힘이 있기 때문에 제가 추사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너무 걷기를 오래 많이 해가지고 힘이 있는 건 아니고.
<laughs> 그런 건 아니고.
<laughs> 네, 또 이렇게 또 멋진 작품 또 이렇게 보고 이거 또 잠깐 이렇게 보면은 진짜 그 약간의 여유로움도 있는 것 같고요. 힘도 있고. 왜냐하면 가장 큰 에너지는 강력함에 있는 게 아니라 부드러움의 그 에너지가 더 큰 영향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 그 임병수 회장님 작품이 그렇게 제가 어설프지만 그렇게 표현을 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또 작품 설명도 해주시고 그동안 이렇게 전시하시느라고 준비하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번에는 박승철 우리 편집국장님 한번 작품 한번 구경해 보시죠. 이번에는 그 아오가 세연이었어요?
예.
세연?
세연, 세상 세자, 벼루연자.
오! 생각보다 너무 멋진 아오를 처음 접해봅니다. 자, 세연 우리 박승철 작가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국장님이 아니고 작가님께서 또 이렇게 작품 설명을 잠깐 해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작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작품이 제가 이제 5점을 냈는데, 이건 이제 제일 최근에 쓴 거고, 저쪽에 더 나오면 조금씩 조금 틀릴 거예요, 작품이.
아,
예, 예. 최근에 썼는데, 이거는 일체유심조라고, 간단하게 해서 마음 먹기에 달렸다.
네. 오호! 그렇지?
예.
자, 좋습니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고!
예. 다른 거 넘어갑시다.
그렇게.
5개나 되니까.
네, 우리 또 엄청 들어가시죠.
예. 저는 이제 사실은 뭐 술 많이 먹고 이렇게 기억이 되지만, 이제 기독교 쪽으로 전향을 해서,
네. 네. 최근에 뭐 종교를 바꿨다는 말을 여자 따라간 건 아니지?
예? 예, 그래서 아니, 그건 아니고, 내가 다 이제 전도를 했죠.
<laughs> 얼씨구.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요번에 서예를 하면서, 성경 구절을 좀 써야겠다.
네, 좋아요. 네. 네네. 아,
그래서 이게 잠언 8장 32절에서 33절까지 있는 겁니다.
어, 이게 뜻을 잠깐 설명을 해주시면, 응, 응,
예, 예. 예, 뜻을 해주면 뭐 중자여금 했는데, 쉽게 얘기해서 아들들아 들어라. 이제 저기, 예, 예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야.
응. 예수님께서
예, 들어라.
말씀하시기를, 응, 응, 어, 훈계를, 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고, 훈계를 듣는 자가 지혜를 얻어 그것을 널리 쓰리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와, 어.
그래서 이런 작품을 몇 개 써놨는데 이 작품이 제일 좋아서 이 작품을 갖고 나온 거예요.
우리 임병수 회장님은 불교 쪽으로 심취해서 불교 쪽으로, 또 여기는 기독교 쪽으로, 종교의 편파는 우리 풍류아리랑에서는 없습니다.
예. 예.
다음 작품 가시죠.
예.
네.
예, 다음 작품은 저도 이제, 예, 예.
네.
시귀절에 나오는 건데, 예.
꽃이 붉어지니, 얼씨구.
그렇지. 꽃이 붉어지니, 누런 벌이 모이고, 또 풀이 푸르니 백마가 온다. 이런 뜻입니다. 평화로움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를 조금 노랫가락으로 실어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
그래요?
꽃이 붉어지니
<laughs>
누런 벌이 모여들고
좋다.
허리 푸르니 백마가 온다.
아,
아이야 어서 와라 추사체 보러 어서 와라. 지금 집중해서
알았어.
다음 작품 가시죠.
네.
네.
다음 작품은 이제 제가 언론인이기 때문에 항상 제가 추구하고 있는 예, 정론직필, 예, 바른 논평과 예, 곧은 직필로 글을 쓰기 위해서 정론직필 한번 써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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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른 논평과. 네. 와, 제가 아는 또 박승철 작가님이라고는 해야 되지만 또 개인적으로는 우리 세종일보 또 우리 편집국장님께서는 제가 알기로는 의리 있는 또 도에 지나지 않는 편집을 글을 쓰는 걸로 굉장히 품평이 나신 분이에요. 앞으로도 바른 언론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또 가시죠.
예.
짠! <laughs> 네.
예, 여기도 이제 시 하나 구절인데, 만위에 바람이 불어와도 산은 움직이지 않고 천년에 쌓인 바닷물은 헤아릴 수 없구나 하는, 예, 그런 내용입니다.
네네. 얼씨구? 네. 와, 자, 작품 한번 쭉 봐주시고요. 또 오늘 이렇게 또 작품에 출품하고 맨날 한량처럼 아, 이러고만 다닌 줄 알았는데 또 이런 <laughs> 아니 근데 굉장히 아까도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힘이 있으시고 제가 볼 때는 그 외로움과 고독과 이 모든 삶의 유의가 여기에 글씨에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자, 이렇게 또 잠깐 오시죠. 우리 풍류아리랑 방송 우리 또 구독자님들께 또 세종시에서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이렇게 추사체 전시회를 세종 갤러리 카페? 여기 세종보 갤러리 카페에서 또 이렇게 전시회를 하고 있으니까요.
세종 갤러리.
앞으로 기간이 한 며칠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 새해 한 해를 마무리하는 날, 오늘이 12월 31일 마무리를 하는 날, 이런 멋진 추사체와 또 새해를 맞이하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두 분께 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풍류아리랑 방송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좀 더 활동적이고 멋진 모습으로 윤정숙 여러분들 곁에 항상 있겠습니다. 제가 윤정숙과 함께하는 K뮤직 그러면 얼씨구 하시고 풍류아리랑 방송하면 좋다 해주시는 거예요. 연습 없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정숙과 함께하는 K뮤직!
아이씨고!
풍류아리랑 방송 좋다!
좋다!